자, 다음 43번 보겠습니다. 자, 축 설계에 대한 설명. 자, 축의 설계에 대한 식에 공통으로 들어갈 수 있는 거. 자, 굽힘을 받는 축에 이제 굽힘을 받습니다. 굽힘을 받는 축. 축의 지름에 대해서 뭐에 비례하느냐, 굽힘 모멘트에 비례하느냐, 뭐 굽힘 응력에 비례하느냐, 뭐 이 문제가 나와 있는데요. 자, 우리 축에 대한 설계, 굽힘을 받는 축의 설계를, 예, 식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굽힘을 받는 축의 응력은 우리 시그마는 Z분의 M 이렇게 이제 계산을 했죠. 자, 시그마는 자, 단면계수분의 모멘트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최대 응력이라고 했으니까 여기 M max, max는 여기도 max, maximum 최대 응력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식이 이렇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자, 굽힘 모멘트가 있고 그 굽힘 응력이 있으니까, 그죠? 축의 경우 지름에 대해서 나타내랬으니까 이 Z에 대해서 지름으로 나타냅니다. 그래서 Z는 뭐냐 하면 Z가 우리 32분의 파이 D 3승이죠. 그죠? 그래서 Z에 대해서 나타내면 Z는 넘기면 시그마 max분의 Mmax가 되고 max가 되고 그 다음에 Z는 32분의 파이 D의 3승이다. 그죠? 그래서 요거 D를 나타낸 겁니다. D는 따라서 삼승근 루트 파이 시그마 max분의 32 곱하기 모멘트 최대값 mx 이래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지름 어떻게 되죠? 자, 굽힘 모멘트 분모에 있는 루트, 삼승근 루트 안에 분모에 있다. 그죠? 자, 그래서 굽힘 모멘트의 세제곱근에 비례하고, 굽힘 응력은 여기 밑에 분모에 삼승근 루트의 안에 분모에 있으니까 세제곱근에 반비례한다. 그죠? 예, 그래서 둘 다 답이 세제곱근이 정답이 됐습니다.